큐. <laughs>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삼동에 있는 전원주택이죠.
네, 맞습니다.
영상으로 몇 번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다음 달 1일 날 샘플하우스 오픈할 예정이에요. 오늘 청소 중이긴 한데 한번 빠르게 실내를 한번 안내를 해봐 드릴게요. 가시죠. 여기는 벙커 주차장이 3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옆에 세대 차단기도 다 설치를 해드릴 거고요. 아, 이거 깊이 장난 아니죠. 주차장 깊이가 12m예요. 그러면 차량 4대 충분히 들어가시고, 뭐 끝에는 또 선반 같은 건 아니에요. 가벽 쳐가지고 창고 만드셔도 되시고, 폭도 여유가 있죠? 폭도 6m. 주차하시고 뭐 타고 내리기도 편하실 거고, 아니면 반절 이렇게 잘라가지고 스크린 골프 뭐 이런 거 하셔도 되시고, 작업실 하나 꾸미셔도 되시고.
아, 좋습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옆에 얘는 지하주차가 세대인 대신에 출입구가 마당으로 바로 연결되는 게 있어요. 이렇게 그럼 애도 여기를 막아서 여기를 뭐 멀티룸으로 꾸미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대만 하시고, 수도도 나와 있고, 이런 데다 자전거 이렇게 놓으셔도 되겠네요.
네, 그쵸. 아니면 요즘 뭐 전동 킥보드 많이 타고 다니시는데 그런 거 하나 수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긴 나중에 지붕 씌워서 비 안 맞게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그쵸.
근데 지금 마감은 난간만 펜스만 해드릴 거예요. 여기 대지가 몇 평이라고 했죠? 180평?
네, 대지가 170평 정도 됩니다.
도로지분양 30평 나가요. 아, 알땅만 150평. 알땅 150평짜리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물건 중에 없죠?
그쵸. 알땅만으로 150평은 드물죠.
있었나? 없었죠?
아, 유인동에서 하나 봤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옛날에. 건물도 지금 30평, 30평, 15평 올라갔어요. 그래서 75평 사용하시는 거예요. 마당에 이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쵸. 마당은 이 정도로 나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애기들도 뛰어놀고 강아지도 뛰어놀고, 뭐 이런 데서 이제 바베큐 파티 하실 수도 있고. 지금 데크도 이제 천연 방부목 반길레이로 지금 기역자로 다 둘러주시고, 여기 앞에는 좀 넓게 해서 이런 데다 뭐 설치하면 좋을까요?
이곳에는 뭐 파고라라든지 아니면 뭐 캠핑용품, 어린이들 이런 걸 설치하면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거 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기 수영장 하나 만들어 주셔도 되고, 텐트 쳐도 되겠어요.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여기다가 텐트를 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예전에 중동 위림의 현장처럼 여기다가 폭포 이렇게 하면 이쁘긴 할 텐데, 근데 비싸요.
아, 그렇겠네요, 진짜.
<laughs> 금액 대비 너무 비싸. 그 한 3천만 원 이상 들어가는 옵션이라 그런 거 힘들고, 여기 도장 처리 다 해드릴 거예요. 깔끔하게. 조경은 기본 이제 잔디만 깔아드렸고요. 원하시는 대로 조경을 하셔야 돼요.
근데 3층이 아까 봤죠?
아, 3층이 기가 막힙니다, 정말.
3층이 예술이죠?
3층이 정말 예술이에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창문이 두 개예요?
하나는 보일러실 아닐까요?
맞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 배전판하고 보일러 설치가 돼 있고 개별 난방 다 되고 당연히. 여기 현관 전실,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6칸. 아직 손잡이는 안 달렸고요. 이렇게 도어도 다 육면 도장된 도어 다 설치가 돼 있어요. 도어 여기는 중문 달릴 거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욕실.
네. 게스트 화장실에는요, 지금 이쪽으로는 세면대 하나가 설치가 될 예정에 있고요. 이 위쪽으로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 그리고 안쪽에는 따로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폭도 넓어서 성인 남성분들도 샤워할 수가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비데죠?
네, 그쵸. 일체형 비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실링팬. 디자인 요건 또 처음 보네요. 그쵸?
네. 그리고 창이 이렇게 기역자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정말 개방감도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남쪽이 어디예요? 남쪽이 이쪽이네요?
네, 그쵸. 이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 그럼 동쪽 오전부터 해가 잘 들어오겠죠?
네네, 그쵸.
층고가 3m까지는 안 나오겠죠? 딱 3m 나오네요. 거실 사이즈가 한 4m 88 나오네요. 주방 끝까지 9m 78. 지금 저희가 갖고 있는 매물 중에서 1층 바닥 면적이 제일 커요. 그쵸?
아, 그쵸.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물 중에서는 제일 큽니다.
1층 바닥이 30평이에요. 이게 끝이 아니죠? 일로 오시면은 다용도실도 있고, 여기도 이제 보조 주방 설치를 해드릴 겁니다.
네, 지금 이쪽으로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될 예정에 있고요.
그럼 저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으시면 되겠네요.
네, 그쵸. 세탁기랑 건조기는 이곳에다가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두 개 나오고, 지금 여기 타일 시공된 것들은, 이런 것들은 다 이태리 수입 타일이에요. 가구도 다 육면 분체 도장이 아니고 우레탄 도장이네요. 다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 좀 크게 환기창 나와 있고, 싱크볼 볼까요? 처음 보는데요?
저희가 네, 그런 줄 알고 미리 쳐봤습니다. 네덜란드 제품입니다.
수입 싱크볼. 플라스틱 재질 같아요.
화이트. 특이한데요? 그 주방까지 다 보셨고, 이쪽에 월 패드, 코맥스 월 패드가 설치가 돼 있어요. 그 하부 쪽으로는 지금 여기가 이제 난로 자리, 벽난로 자리. 1층에 방이 하나 있어요. 이렇게. 요 방 사이즈로 3층까지 하나씩, 층마다 하나씩 다 있어요. 요 크기로. 조명이 화려하네요.
아, 조명이 상당히 예쁩니다.
3m 40에 4m 20 나오는 방이 있고, 에어컨 설치가 돼 있고, 이쪽은 이제 문 달아서 창고처럼 쓰시면 되세요. 또 집성목 아니고 다 원목으로 다 마감을 해주신 거예요. 작은 방 먼저. 아래층 방하고 똑같은데 틀린 게 하나 있죠.
네, 붙박이장도 틀리고요. 그 다음에 네, 조명도 틀리고 벽지도 틀립니다.
조명도 틀리고, 여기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조그맣게 나와요.
네, 뭐 여기다가는 뭐 이제 시스템 장을 추가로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설치해 드릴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지금 자재 와 있잖아요.
아,
이쪽은 공용 욕실인데 지금 청소 중이고요. 이쪽이 메인 안방. 안방에도 월 패드 설치가 돼 있고, 여기는 지금 다 도장이에요. 저 아까 주방 거실도 다 도장이었고, 지금 여기랑 이제 계단실 다 도장입니다.
네네, 그쵸.
작은 방들만 이제 도배 마감이 돼 있어요. 안방 사이즈가 6m에 5m 28. 지금 픽스창 엄청 크죠? 길죠?
네, 지금 카메라 렌즈에 이 안방이 다 안 담겨요. <laughs> 네.
그래요? 조망은 요 옆에 그 예전 건물인데 운영 안 하는 창고 건물이에요. 근데 요게 조금 걸리긴 하는데 뒤쪽으로는 다 산이 보이고요. 정면으로도 탁 트여 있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정면으로는 이렇게 탁 트여 있는 전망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하고 드레스룸은 지금 청소 중이시라 요거 현장에 직접 오셔서 확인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쪽 방도 보시면 아까 1층, 2층, 3층 방이 다 똑같죠?
아, 네네, 사이즈는 다 동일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1층 방만 저 드레스룸 자리가 없고 2, 3층은 다 드레스룸 자리가 하나씩 나와요. 조명도 있네요, 그쵸?
네, 조명도, 저거는 무슨 조명이지?
LED죠? 패브릭은 아니고 그냥 LED 조명이에요.
<laughs> 이제
그 화장실이 그럼 여기까지 몇 개예요?
화장실이 1층 하나, 2층 2개, 3층 하나, 총 4개입니다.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인데 바닥 타일하고 벽 타일. 근데 벽 타일 사이즈가 이게 하나가 다 완장인데요? 그쵸?
네, 맞습니다.
끊긴 부분이 없죠.
끊김없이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본 타일 사이즈 중에 제일 큽니다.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시공을 했죠? 이거?
기가 막힌데요? 이것도
오.
여기 위에 여기 지금 재료 분리도 돼 있잖아요. 여기는 도배로 마감을 해드릴 거예요. 당연히 습기에 강한 도배지 사용하시겠죠?
네네, 그쵸.
그리고 이쪽은 이제 보조 주방. 여기 이제 2구짜리 인덕션 들어갈 것 같고요. 환풍기까지 다 설치를 해드릴 거예요. 아, 이런 조명도 이쁘네요.
네, 저도 처음에 3층 올라와서 이런 <laughs> 조명은 처음 봐서 좀 독특하면서 예뻤습니다.
여기 냉장고 하나 넣어드리고, 수납 공간. 아, 여기 하나 더 있었네요.
아, 그러면은 이제 1층 하나, 이렇게 3층에 총 2개가 있네요.
그쵸, 그쵸. 그 테라스를 나가볼까요?
아, 이곳의 메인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 찍는 이유가 여기 보여드리려고.
<laughs>
<laughs> 밑에는 이제 마감 다 되고서 한번 다시 찍어드릴 거고, 오늘은 여기가 이제 마감이 다 돼 있잖아요. 옥상 정원이네요. 그쵸?
네, 옥상 정원이 상당히 예쁩니다.
뒤에도 사생활 간섭 안 되게. 여기 딱 앉아 있으면 뒤에서 나를 못 보겠죠?
아, 그쵸. 지금 뒤에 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그쵸?
본다고 하면은 여기 이분들만 조금.
뒤에 건물 3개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알땅이 110평짜리. 얘도 근데 실내 면적은 거의 똑같아요, 얘랑. 얘는 대신 4층 건물. 그래서 22, 22, 22, 9평 이렇게 올라갔어요. 저 뒤에 거는. 뒤에 것도 옥상이 또 예술로 해놨습니다. <laughs> 그것도 나중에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그거 지금 이렇게 화단 해서 이제 조경까지 다 해드렸고요. 지금 바닥도 다 대리석으로 다 깔아드리고, 이렇게 자갈도 깔아드리고, 펜스도 이제 강화유리로 튼튼하게 마감을 해드렸어요.
여기는 정말 진짜 카페 거의 루프탑 느낌인데요?
그쵸, 루프탑 테라스 온 것 같죠.
<laughs> 네.
이런 데다 이제 티테이블 하나 갖다 놓으시고 커피 한잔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벽등도 설치되어 있고 수도 전기 다 쓰실 수 있고, 여기다 어닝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그쵸?
네, 그쵸. 이쪽에다 어닝을 하시고 그냥 여기다가 바베큐장을 즐기셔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활용하시든 여기는 <laughs> 그냥 지상 낙원이네요.
아, <laughs> 맞습니다.
네. 어서 빨리 돈 벌어서 이런 집을 살아보고 싶긴 한데 이번 생에 가능할지는 모르겠네요.
가능합니다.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더 열심히 일해야 되겠는데요. 같이 하나씩 하죠.
안 돼요. 그래도 좀 떨어져 있어야 돼요, 팀장님이랑.
알겠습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